뭐 이영호를 이제동이 잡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러시아워 쓰리라는 맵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
네, 그렇죠. 뭐 그리고 양 선수의 상대의 전적도 팽팽하고 어, e스포츠 최대의 라이벌 매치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정말 기대받는 매치인데 십 대 구로 이제동 선수가 한 경기 근소하게 앞서 나가는데 최근에 이 연승을 이영호 선수가 하고 있다는 것은 이영호 선수에게 약간 좀 힘을 실어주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 또 뭐 맵도 상황이 좋고 뭐 이제동 선수나 이영호 선수나 러시아워 쓰리를 자주 출전했던 건 아니지만 그만큼 워낙 이, 그 맵에 출전하지 않는 이유가 그 맵을 어려워해서 못하는 선수도 있는데 이 맵은 워낙 잘하고 다른 맵도 잘하니까 조금 어려운 맵을 감독들이 선수들에게 심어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맵을 안 타는 선수에게는 다른 맵 타는 선수들에 대한 배려로 종족 상성 안 따지고 내보내고 러시아워는 유리한 쪽으로 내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이 맵의 출전 자체가 많지 않은 겁니다. 뭐 이제동 선수야 저그가 불리하니까 안 나왔겠지만 이영호 선수는 워낙 유리한 맵이지만 다른 맵에서 기회를 더 많이 준 거죠.
네. 선봉 올킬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짜릿한 그 승리일 거예요. 러시아워 쓰리에서 이영호 다 끝내는 거니까요.
네, 정말 오늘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야 하는 이영호 선수.
네. <laughs>
야, 그리고 진짜 이런 중요한 포스트 시즌에서 선봉 올킬. 이것이 정말 말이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만큼 어, 예, 중요한 경기이기도 한데 아직까지는 선봉 올킬은 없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이제동 선수가 예, 정말 이런 팀리그 방식에서 새로운 역사를 또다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하네요.
자, 과연 이 앞마당 견제 참 받기 쉬운 아, 이 맵에서 이영호의 플레이를 어떻게 저지할 수 있을 것인지. 이제동 이제 정찰전이 막 시작되고 있어요.
네. 다른 맵에서 저렇게 과감하게 멀티를 하고 시작하면은 저그가 편안해 보이지만 러시아워 쓰리는 그렇지 않아요. 진짜 불편해 보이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아, 쇼준표 더 응원하고 싶습니다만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이영호가 끝까지 가져야 돼요.
과연 그래서 이영호 선수가 이런 이제동 선수라는 험난한 산을 넘어설 수 있을지, 예, 물론 여러 가지 모든 면들을 볼 때는 이영호 선수가 근소하게 앞서는 게 사실이죠. 맵 자체가 그러니까요. 그렇지만 이미 수세에 몰려 있어서 무슨 플레이 하나 선택할 때마다 압박감을 받으면서 자신의 선택에 약간의 의구심이 들 때부터 경기는 이미 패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좀 더 배짱 있고 자신 있게 지금의 분위기는 자신의 머릿속에서 지워야 됩니다.
자, 되는 날은 맵도 상관없고 컨디션도 상관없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겨버리는 거예요. 이제동 충분히 사 대 빵으로 팀을 결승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이 드론 잡고 드론 잡으면서 그렇죠. command center 만들어야 되는데 안 보여주고 싶은 거죠. 만드는 모습을.
그렇죠. 알아서 좀 저그가 주눅 들게끔 하기 위해서 최대한 앞마당 command를 짓는 것을 늦더라도 전략을 들키지 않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네. 아, 오늘 아쉽게 이제동 저격에 실패한 세 명의 모습이긴 하지만 이영호가 있습니다. 이영호가 무너질 때는 박찬수가 해주고 서로 도, 도와가면서 밀고 당기고 하는 거죠. 자, <laughs> 자, 간절히 무릎을 꿇고 이영호 선수의 역올킬을 기원하고 있는 쇼준표.
네. 진짜 최종 병기의 그 강력한 힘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하지만 지금 이, 그 이제동 선수의 기세는 너무나도 놀랍도록 무섭습니다.
그렇죠. 예, 정말 이 두 명은 최고의 최강의 게이머 일 인에 꼽힐 만큼 예, 가장 뭐 유명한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더더욱 기대, 기대가 좀 모아지고 있는데, 아, 그래도 진짜 케이티에프 입장에서는 단 한 명에게 선방 올킬 당하게 되면 이 충격 꽤나 오래 갈 거거든요.
네.
이영호 선수가 여기서 끊어줘야 하고, 그리고 여기서 거의 역전 분위기를 다시 한번 만들면서 예, 희망의 불을 다시 한번 지펴야 됩니다.
어떻게 올라온 플레이오프입니까? 선수를 영입하고 이영호를 만들고 박찬수를 또 끌어올리면서 여기까지 뚝 고광민의 대박이 있고요. 그렇게 해서 올라온 플레이오프인데 사 대 빵은 절대 안 되죠, 케이티에프.
네, 항상 결정적인 순간에 에스케이에게 어떤 피해의식 같은 것도 있었을 텐데 그것까지도 다 털어버리고 올라온 케이티에프 아니겠어요? 그런데 뭐 해보지도 못하고 사 대 영 그냥 패배하게 되면 이건 너무 허탈한 거예요.
거듭 말씀드립니다. 그건 케이티에프 생각이고 화승 입장에서 사 대 빵을 쉽게 쉽게 가야 돼.
네.
뭘 복잡하게 이영호 다음을 기억해야 합니까?
네.
이제동으로 끝내는 거죠, 그냥.
그럼요. 네, 남은 선수들 정말 많고, 예, 그리고 이영호 선수를 잡기 위해서 프로토스 한 명의 카드를 또 특훈을 시켜서 좋은 빌드를 만들어 올 수도 있는 것이고요. 네, 일단은 선택의 폭이 넓은 화승오즈 입장에서는 정말 좋지만, 네, 일단은, 예, 그래도 뭐 이영호 선수 맵의 이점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맵의 이점을 전혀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투가스를 이렇게 무난하게 들어가게 되면 여타 다른 맵과 다름없이 저그 역시 기분 좋게 출발하는 거예요.
네. 벙커 만들고 나갈 타이밍을 한번 잡을 생각인가요? 그냥 뮤탈 나와서 견제당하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뭐 앞마당 sunken 하나도 안 만드는 상태고 지금 무난하게 적어도 할 일 다 느긋하게 배짱 부리는 게 삼승이 바탕이 됐으니까 배짱 딱 부리고 이게 빌드에도 영향을 주는 겁니다.
사실 이제동은 여기서 설령 진다고 하더라도 박수 받으면서 떠날 수 있는 이제동이에요.
네. 네, 일단 시작은 이게 이영호 선수가 예, 좋지 않습니다. 예, 엔지니어링 베이 지으면서 업그레이드 하기 때문에 예, 지레 겁을 먹고 벙커 짓고 있는 것이긴 한데, 이, 이제동 선수는 어, 그 일반적인 맵들과 같게 드론 보충 쉽게 해주면서 sunken 하나 없죠. 그리고 아홉 시 몰래 멀티 해주면서 미네랄 멀티 기반 삼아 예, 테란이 좀 뭔가 놀랄만한 수를 꺼내 들었단 말이에요.
오? 저 hatchery가 왜 저기 있죠?
네.
생뚱맞은 곳에 있어요, 지금요.
마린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압박을 줘서 sunken 한 두 개 정도는 기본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sunken 두 개 안 만드니까 hatchery 값이 남죠.
네.
네, 이미 빌드 자체가 공일업해지면서 그 뮤탈이 나올 때 뮤탈을 활개치지 못하게 하는 빌드를 선택했기 때문에 예, 마린 수도 좀 상당히 부족하고 일단은 좀 막으면서의 운영을 지금 준비해왔네요.
그래도 최종병기 이영호니까 아, 뭔가 있겠죠. 장점이 있으니까 초반에 견제하고 이렇게 한 걸 겁니다.
네, hatchery 총 네 개. 거기에 spire 타이밍도 뭐 다른 맵과 차이도 없고 sunken에 돈을 지나치게 투자한 것도 아니고 드론이 hungry하게 없는 것도 아니고, 아, 이 초반 상황이 그 어떤 맵보다도 뭐 러시아워지만 이제동 선수는 상황이 좋은 그런 느낌으로 갑니다.
그리고 아홉 시 분명히 변수가 될 수 있고요.
예.
지금까지 고요했습니다.
일단은 미네랄 멀티이기 때문에 후반에 크게 뭐 도움이 될 만한 멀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 미네랄 멀티 있게 되면 다른 지역의 멀티가 깨지더라도 계속해서 미네랄이 넘치니까 복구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야, 하지만 또 larva 예, 과감하게 탁탁하니까 시원시원하게 또 뮤탈 나올 테고, 지금 저 세 개의 hatchery larva 아홉 개에서 뮤탈 한 부대 가까이 아홉 마리 찍어 나오면 난리 나는 거죠.
일단은 대놓고 몰래 멀티입니다.
네. 자, 본진 쪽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하고요. 이영호의 중장기 생각이 뭔지 파악했습니다. 이제동.
네, 이럴 때 아홉 시 멀티 깨고, 예, 이제 곧 있으면 뮤탈 나오거든요. 이 모이는 뮤탈을 한번 효율적으로 막아내는 게 중요한데 터렛 지금부터 네, 지어줘야 됩니다.
네, 아홉 시 저 미네랄 지역을 파악할 수 있을지. 자, 다섯 명 정도 중앙 쪽에 있고요. 본진 뮤탈. 이영호의 앞마당 쪽도는 본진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저글링도 전진 배치돼 있고요. 이제동.
웬만하면 안 들키거든요, 저 아홉 시 멀티가.
네. 저기를 왜 가겠습니까?
오!
가나요?
아, 여기는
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와.
상식적으로 안 가요. 별 필요 없는 멀티거든요. 자, 이제동의 쇼가 시작될 건지.
네, 쇼가 시작됩니다.
어, 지금 병력들이 뒤에, 병력이 너무 뒤에 있어요.
zealot 점거당해요.
언덕 위로 올라오면 bionic이 손해죠. 위치가 안 좋습니다.
네, 마린 수만 끊어주면서, 네, 적게 끊어주고 터렛 깨고 도망가면 되는 거고요.
네.
아, 이거 이영호.
아, 이러면 뭐, 지금 많이 숫자 많이 줄었어요. 어, 많이 한 방 더 먹으면 두 개 스트리크 당했. 자, 더 이상, 더 이상 피해는, 더 이상 피해는 안 됩니다.
예.
이영호 진짜.
몰래 멀티가 없다면 이 러시아워 쓰리의 어떤 그 맵의 특징 때문에 결국 한 방에 테란이 이길 수가 있겠지만, 저 몰래 멀티 하나가 주는 미네랄의 어떤 그런 추가적인 어, 이재호 선수, 이제동 선수에게 조금씩 조금씩 전해주는 저 미네랄의 양이 역할이 커요.
네, 그렇죠. 그리고 가스 멀티만 정찰하고, 일단은 그래도 미네랄 멀티는 주더라도 러커나 뮤탈이 더 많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가 자원 타격 안 받았거든요. 잘 맞고 잘 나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네, 반면에 또 열한 시 스캔하자마자 hatchery 들어갔어요. 타이밍도, 와, 이건 진짜 이제동 선수가 지금 멀티 잡아내는 타이밍도 예술입니다.
자, 이 정도 맞은 건 이영호 입장에서는 큰 데미지는 아닙니다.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예.
최종 병기 이영호. 네, 계속, 네, 빨리.
벙커에, 벙커에!
네, 더 데미지면 더, 더 데미지면. 아.
네, 여기서는 이영호 선수가 그래도 네, 수비 잘해줬고요.
네. 아, 이렇게 막다 막다 막다가 한 번 밀면 되는 겁니다. 테란은 마지막 한 번 싸움만 이기면 되는 거예요.
예, 저 뮤탈이 또 잘해주는 부분이 저렇게 정찰 자체를 봉쇄함으로써 테란의 어떤 판단을 계속 늦추는 거죠. 지금 어디에 멀티가 있는지 빨리 체크를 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네, 이럴 때 지금 하나도 늦지 않은데요.
뮤탈에 쫓겨다니면 안 돼요.
저그가 sunken이 적은데 왜 이렇게 멀티가 적을까라는 것에 대한 의심을 끝없이 해주면서 저 아홉 시 멀티를 밀어줘야 되는데요. 일단은 지금 예, lurker 한 세네 개 한 번에 변태한 다음에 이 마린 메딕이 아홉 시에 빠질 즈음에 앞마당에 저글링 lurker로 같이 가게 되면요, 이번 거 아무것도 아니고 시간 끌면서 하이브 갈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제동이 순조롭게 하고 있습니다. 멀티도 별다른 어려움 없이 늘리고 지키고 있고요.
예, 물론 러시아이기 때문에 한 방은 있어요. 한 방은 있는데 계속 지금 저렇게 어, 이제동 선수의 의도대로 저 몰래 멀티 잘 돌아가고 열한 시에 가스 하나 추가되고 이렇게 되면은 뭐 다른 맵과 다를 것도 없고 충분히 유닛 싸움 해줄 수가 있는 것이고, 그냥 지금 방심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지금 여기 가스멀티 안 이어갔기 때문에 저그의 병력 많이 나와봤자 뻔하다라는 생각. 하지만 이 아홉 시 몰래 멀티가 추가적인 가스멀티를 하는 hatchery와 드론 뽑는 자원이에요. 저글링, 보너스 저글링이 막 나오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열한 시까지 이제 돌아갑니다.
네. 게다가 이 아홉 시의 멀티의 힘은 열한 시에 예, 멀티에 드론이 없어도 가스만 채취해도 이미 드론 풍성한 정말 넘쳐나는 그런 멀티라는 거죠.
야, 이 맵에서 이 러시아워 쓰리에서 삼 가스를 안정적으로 돌리면 어떡하는 됩니까?
큰일 났어요. 네.
이영호는 bionic 중심인데 러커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리도 잡았고요.
야, 진짜 이제동 선수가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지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한데 그래도 이영호 선수 어, 탱크 없이 과연
어, vessel?
어, vessel까지
어,
Vessel!
아, 이게 이영호입니까? 이거 이영호 플레이 맞습니까, 이게?
네, 그나, 그나마 irradiate 걸고, 네, vessel이, 네.
네, 그나마 다행이죠.
이렇게 시간 끌면서 이제동 선수는 뭐 해야겠습니까?
자, 이영호.
당연히 가스 추가 되는 거 확인하고 하이브까지만 무사히 가면,
네, 그래도 여기 다리에서 lurker를 다 잃게 되면 그것도 큰 손해거든요.
그럼요. 뮤탈 최대한 잡아주고 이영호입니다. 이영호는 충분히 그 언제라도 마지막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선수가 이영호예요.
네, 업그레이드의 힘. 네, 일단은 이제 lurker를 슬슬 빼서 그냥 다리 입구 조이, 지역에서 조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뮤탈은 소모가 됐고, 자, 문제는 삼 가스가 돌아가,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시 쪽도 추가 멀티를 준비하고 있고요.
네, 하이브, 뭐 defiler 나오기 전에는 절대 안심할 수 없는 게 저그의 입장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예, 마린 메딕이 있을 때 lurker 두 개 정도 그냥 잡아버리면서 뚫어야 돼요. 나가야 됩니다. 센터에서 있어야 돼요. 자기 기지 안에서 지키고 있게 되면요.
와, 하지만, 네.
아, 지금 멀티를 느껴봤기 때문에 상황이 자신에게 유리하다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상대가 얼마만큼 뭘 먹고 있는지 판을 잘 읽어야 됩니다, 이영호.
lurker 붙어요, lurker 붙어요!
예, 그 뚫어버려야 돼요. 두 개 이거 그냥
네, 시간이 없어요. 피, 아, 피해 감수하고 뚫다가 이거 피해가 진짜 많은데요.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뚫으려면 뚫어.
어!
어!
지금은 vessel이라도 지켜야 돼요, 이영호 선수!
흔들려요.
이러면 앞뒤를 좀 다 막히고 있는 겁니다. 병력 일 초. vessel 죽으면 이건 사기 꺾이죠.
야, 진짜 저글링과 러커의 이런 기민한 움직임, 활발한 이런 활동 톡, 예, 활동, 예, 활동폭 때문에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영호 선수.
네. 자, 더 이상 데미지면 안 됩니다. 그나마 저희가 이렇게 목청 높이는 거는 이영호기 때문에 뭔가 있을 것 같아서 하는 거예요.
네.
다른 선수는 이미 이제동 쪽으로 저희가 중계하죠.
초강력 한 방이 터져 나와야 되는데 이제동 선수가 진짜 심리전 계속 유도하면서 조금 조금씩만 딱 필요한 만큼만 싸워주면서 전투 이득 얻어가고 드론 딱 실컷 뽑아놓고 멀티 늘리고 하이브 빨리 가서 defiler까지 너무 너무 물 흐르듯이 순조롭게 쫙 이어지잖아요, 이제동 선수는요.
네. 사실 옵저버의 말에 따르면 지금 방금 전에 아홉 시 확인했답니다. 이제동, 이, 이영호가요.
네. 드디어, 네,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눈치챘을 것이고, 저 아홉 시에 이제 lurker 일 데이스로 lurker 잡힐 즈음에 뚫긴 뚫어야 되는데, 뚫어야 됩니다. 밖에 나가 있어야 돼요.
네. 자, 러커 없을 때, 러커 없을 때 더 넓은 곳으로 평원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영호.
마음이 급해요.
그리고 전격적으로, 전격적으로 일단 올라가 싸워야 돼요.
네. 네, 그런데 이거 또 다 올라가게 되면 안 됩니다. 오히려 고립될 수가 있어요, 러커에.
네.
자, lurker는 burrow, burrow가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자, 그동안에 깰 거 깨고, 다음 자리 포지션 잡아야 됩니다.
네, 지금 아홉 시 멀티가 깨져도 이제동 선수는 아홉 시 멀티로 할 것 다 했습니다. 가스 멀티를 하기 위한 발판의 역할도 했고, 지금 이렇게 시간을 벌 수 있고, 또 그게 defiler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도 그나마 defiler 나올 때 science vessel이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있다라는 게 예, 다행이고요.
그렇죠.
irradiate로 lurker 잡았으면 바로 센터 지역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와야죠.
네.
네, 내려와서 더 활개쳐야 됩니다.
탱크 안 뽑고 에스케이 테란 vessel 위주로 경기를 운영하는 것이, 아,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 이동, 이영호 선수가 뭔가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vessel의 힘을 한번 기대해 봐야죠.
그리고 이제동은 이제 하이브 체제가 완성이 됐거든요.
네.
defiler 모습 화면에 잡히고, 어, 저 lurker도 하나 더.
네, 그리고 아예 이제 히드라 lurker 체제로 가면서 아예 defiler plague를 이용해서 한 번쯤 버티기 식도 괜찮을 것
네. 지금
네.
같은데,
consume보다는 조금 빠를 것 같은데요. 마린이, 테란이 조금 진출이 빠를 것 같은데.
자, defiler가 필요합니다.
네, 기회 있습니다.
열 개 있으면 열한 시는 고립돼요.
싸워야 돼요.
네. 자, 이영호 자, 컨트롤 됐고요. 자, 그 전에 집니다.
자, 오, 살짝 위로 가서 Hatchery!
그럼 건물을 못 지켜, 건물을 못 지켜. 네. 계속 돌리면서 건물 돌면서 hatchery 깼습니다.
Hatchery! Hatchery!
hatchery 굳이 싸울 필요 없어요.
와.
dark swarm 안으로 싸울 필요 없습니다.
네.
네, 돌아서 열한 시에요.
네. 엉뚱한 hatchery를 이제 못 지킨 상태에서 지금 dark swarm 쳐졌고요.
그렇죠.
돌면서 열한 시까지 순환 가는 거죠.
열한 시를 먼저 갔으면은 이게 한 시 멀티를 지킬 수가 있었을 텐데, 진짜 적의 심장부를 딱 강타하는 이영호 선수의 러쉬 판단이 지금 너무 좋았어요.
열한 시만 깨줄 수 있다면 같은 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요?
네. 예.
네, 게다가 two starport vessel을 쌓고 있다라는 게 더더욱 테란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죠.
그렇죠. 예, Nydus Canal 통해서 멀티 수비는 됩니다만 irradiate로 또 lurker만 잡아주고, 예, 기회 생기면 바로 예, 마린 메딕으로 덤벼들게 되면 되는 거예요.
네. 자, lurker 네 개 있습니다만은 vessel도 한동안 잃지 않고 잘 모으고 있거든요. mana가 쌓일 거고요.
예. Vessel 관리, vessel 관리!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Vessel 판단하라.
자,
Vessel이 중요해, vessel!
Vessel, 아, 이제동이, 이제동이 scourge를 놓치겠어요.
이제동 선수 이거 위험한 됩니다.
이제동이 scourge를
반면에 이영호
예.
놓치겠어요.
선수는 지켜야 돼요.
네. 아, 여기서 저 네 개 scourge가 정확히 박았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기회를 잃었습니다, 이제동.
야.
이 가스 멀티만 지키면 이제동 선수보다 이영호 선수 스스로 유리하다라고 판단하면서 아, 그냥 지키기 식에 아홉 시에 빨리 수비 병력을 지금 배치시켜야죠.
네. 자, 이영호 무리하지 않습니다. 수비를 가져가면서 열한 시 깊숙한 곳에 들어가지 않아요. 사지가 될 수 있는 곳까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야, 그러면서 또 이제 한 시의 멀티 지역도 견제해줄 필요가 있는 예, 이영호 선수고요.
아,
예, 워낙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동 선수도 조금씩 집중력을 놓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홉 시 자원줄이 돌아가는 이제동, 이거.
와, 이영호 선수가 분위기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것으로 확실하게 투멀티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네.
Vessel 끊임없이 쌓이고 있고요.
자, 그렇게 눈부시게 싸웠습니다만 결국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땅을 내주고 상대편에게 지금 리드를 허용하고 있는 이제동입니다. 아, 왼쪽은 아홉 시 저거 어떡할 겁니까?
점점 더, 예, 세 경기 하면서 완벽하게 몸을 풀었던 이제동 선수가 초반 이후에 집중력을 조금씩 잃고 있다면 이영호 선수 이제 감 잡고 있는 거예요.
아홉 시 돌아가면.
그렇죠. 손이 슬슬 풀리기 시작을 했고, 약간 좀 bionic일 때 약간의 좀 문제시되던 이영호 선수의 그런 병력 흘리기 단점도 이번 경기에서 없습니다.
네. 그리고 빨리 달릴 때는 와 하면서 빨리 가서 전격적으로 hatchery 깨버리고 와야 돼요.
한시 러커가 저걸 빨리
예, defiler만, defiler만.
네. 마나가 없습니까?
이레디 없습니까?
다 맞거든요.
괜찮아요. firebat 있기 때문에.
바꾸자면 저 멀찌감 전혀 그 의미가 없어요. 돌아가면 됩니다. 여기 또 됩니까? 한시군요.
네, 또 오른쪽으로 좀 돌아가서 네, hatchery를 좀 괴롭히겠다라는 거고.
이야.
이렇게 한시 쪽에서 싸우면 아홉 시간을 돌아갑니다. 이영호.
이야, 싸우는 전장 선택이 끝내줍니다.
예, 앞뒤로 이걸 조여버릴 수 있는 건가요? 이 상황에서?
네.
이야.
그래도 그 사이 이렇게 반격을 하고 있는데 아홉 시에도 수비 병력을 보여야 되고 hatchery.
어, 집중, 집중.
hatchery네.
집중해야죠.
많이 죽는.
오, 십삼.
어, 저건 너무 큰데요.
네. 자, 그래도 이영호 선수도 자원줄이
강제어택.
깨야죠, 깨야죠.
안정화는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깼어요.
이영호가 본진 자원 거의 떨어졌고 앞마당도 곧 떨어질 거거든요.
스캔, 스캔.
누가 더 정신 잘 차리냐예요.
네.
교전이 워낙 지금 난전 여기저기 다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멀티플레이 강한 선수라도 조금씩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그런 놓치는 부분을 누가 더 적게 하느냐, 실수를 덜 하느냐 싸움이에요.
아, 근데, 여, 근데 아홉 시가 꽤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네. 물론 조합은 테란이 압도적입니다. 저그는 원래 사가스가 돌아가면서 자원이 좀 넘쳐야 되는데 하나의 멀티를 안전하게 지키지 못한 게 이제동 선수 슬슬 이게 아, 좀 암울한 그림자가 계속해서 그래서 뭐 들여오고 있는 거죠.
네, 또 요소요소에 병력을 따로 이렇게 고립시켜 놓은 경우가 테란이 많지가 않은데 지금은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배치를 잘 해놓은 거예요.
자, 언덕 위까지 좋은 자리 탁탁 잡고 진짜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이영호 선수 상대편 밀고 자신의 영역을 가져갑니다.
네, 저 vessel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게 이제동 선수에게는 아주 큰 부담이고요.
네. 자, 체제가 좀 전환됐습니다. 이제동. 어떻게든 한 시를 가져가야 됩니다. 열한 시를 지키고요.
네. 네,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어, 한시 멀티를 다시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라는 건 다행이고, 네.
이야, 거기에 vulture.
베이스 이렇게 지키기만 하면 일단은 테란이 저그보다는 확실히 자원 상황이 좋은 겁니다.
네.
그렇죠.
조합도 그렇고요.
네, 거기다 vulture까지 조합할 수 있는 여유도 생겼고, 뭐, 가스멀티가 늘어나면서 plague도 쓰고 막 조금 더 강해지는 그런 조합이 나와야 되는데, 업그레이드만 간신히 해주고 있어요, 이제동 선수는요.
자, 새로 기지를 가져가는 이영호와 하나씩 밀려가는 이제동이에요.
네. 와, 진짜 이제, 이영호 선수의 이런 난전 플레이도 정말, 예, 보면서도 감탄밖에 안 나오고, 지금 이제동 선수의 lurker 한 기 일부러 burrow 풀고, lurker 한 기 뒤에 숨겨놓은 다음에 이끄는 플레이.
야, 진짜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는 그런 플레이들 연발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동 선수 이번 경기 결과에 상관없이 이영호 힘을 좀 빼는데 혼을 다 빼버려야 돼요.
네.
그래야 뒤에 나오는 구성훈이 됐건 누가 됐든 이게 힘을 받을 겁니다.
네, 이영호 여기만 버텨내면 이영호 이길 수 있는
멀,
네.
겁니다. Defiler 바로바로 잡아주고 좋아요.
자, lurker 깊숙이 어디까지 마인을 뒤에 받아.
자원 피해만 안 받으면 이영호의 것이에요.
아, 지금 아, 러커가 마인 때문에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요.
어! 다 잡았어요, lurker.
마인 때문에 체력이 거의 다 빠졌습니다.
네, Defiler가 Dark Swarm으로 이어져 내려와야 되는데, Defiler 먼저 싹 잡아버리니까 뭐 이거 저 진출 자체를 못하고요.
네.
네, 그래도 네, 아홉 시 command까지 병력이 한 번만 더 가게 되면 좋을 텐데 병력 수가 약간은 좀 부족합니다.
뭐 막으로, 네, 나갔던 병력으로 되돌아올 줄 알았더니 그냥 추가 병력으로 막으면 되지라는 이영호 선수의 판단도 멋지고요.
자, 이제동 선수 한 번 수비야 공격은 되거든요.
네, 여기 견뎌냅니다.
한 번 수비면, 오! 저 bionic이 많이 힘이 빠졌어요. 지금 plague 때문에요.
Plague 맞았고요. 네, science vessel까지 잡아버리게 되면 이거 이, 이제동의 다시 한번 역전 시나리오 그려집니다.
네.
어?
자, 이러면 다수의 vessel도 이거 의미가 없어요. Plague가 나오기 시작하면요.
네. 와. 이 멀티 지켜야 돼요. 이 멀티 지키면서 vessel로,
자, 이렇게 러커가 많으면은 믿다 받으면 병력 피해도 있을 수밖에. 아, 그래도 최소화했습니다.
부지런히 빨리빨리 마인 매설해야 됩니다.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서 이럴 때 회심의 dropship 한번 빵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저그가 균열이 한 번에 깨질 수 있는 어, 뭐 battlecruiser를 뭐 생산할 생각을.
예, 버티다가 배틀 가려고 좀 starport 세 개 만든 건가? 그거, 예, 예, 그건 아니.
네, 그건 좀 오버죠. 네, 쓰리가스 vessel을 좀, 네, 생각을 하고 있네요.
배틀, 예.
네. 아무튼 한시가, 홍대 hatchery 펴고 자원줄 돌아갑니다. 지금 고기를 굽고 공방전 이거 밀고 당기고 있어요.
지금은 아홉 시.
한 군데 가스멀티만 더 날려준다면 이영호 선수가 승리를 굳힐 수가 있을 텐데, 이제동 선수의 어떤 수비가 좀 너무 좋네요.
네. 자, 이제동도 아홉 시만 깨지면 아홉 시 대충만 밀면 그 다음에 힘 빠져서 또 여기저기 막멀티가 좀 됩니다.
네. 아, 손해 커요.
아.
엄청 큽니다.
자, 그래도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병력이 많이 소모가 됐거든요.
네.
한시 수비도 해야 되고 아홉 시도 밀어야 되고 바빠요, 이제동이야.
와! 이건 진짜 엄청난 자원이득, 병력이득, 챙길 수 있는 그 모든 걸 챙겨왔습니다, 이영호 선수!
예, 초대박이죠. 그냥 뭐, Scourge 뽑아라!
어, 백.
Scourge 뽑아라 이거예요. Vessel starport 세 개에서 뽑으면 또 금방 한 부대니까.
네.
그래도 지금은 이제 뭐 vessel 쇼를 할 수 있을 만큼의 자원을 모았습니다.
자, 여기서 고립시켜서 지상병 다 잡아먹어야 돼요.
진짜
그렇다면 아홉 시 자원줄 때문에 이영호의 병력 무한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스피드한 경기 이게 얼마 만에 보는지도 모르겠고요.
네.
일단 저 병력이 또다시 고립되면서 vessel까지.
Vessel, vessel plague가 철저히 모인 vessel 떨어지면 그 다음에는 자원 많아도 소용없어, 이영호.
예. Nydus Canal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dropship 한 대 괜히 뽑아가지고 센터 병력 적게 가지 말고 저 vessel을 이용해서 뭐 Scourge 어차피 당하고 있는데 열한 시 쪽에 지우개를 해준다든지, 뭐 물론 Nydus Canal로 피하긴 하겠지만 그 피하는 동안 자원 채취를 흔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말씀하신 대로 꼭 필요합니다. dropship이 떨어지던 그게 아니면 vessel 두 개 가서 지우개 하면서 한번 균형을 깨는 공격이 나와야 되는데 지나치게 정면 승부와 고집을 하다가는 이거 이제동 선수의 plague의 힘 앞에 마린 메딕의 힘이 너무나도 미약하단
네.
네.
말이에요.
Vessel 관리잖아요.
견제 한번 해줘야 돼요, 견제.
Vessel 관리잖아요. Vessel.
견제의 힘이 나와줘야 돼요, 견제의 힘이.
네.
자, 그래도 러커, 러커가 맥되지 않았을 때 히드라를 잡아야 돼.
Plague 나와야 돼요.
히드라를 잡아버려야 돼요. 자, 플레이가 지상병제에 갑니다.
네, Plague 대 이레디의 싸움입니다.
네.
와, 이건 이영호 선수 정말 좋네요.
근데 vessel에 한꺼번에 꽂히지 않았어, plague가요.
네, 무려 세 개의 starport를 만들어주면서 vessel을 꾸준히 뽑아내는, 아, 이영호 선수의 어떤 저력도 대단하고요.
근데 이, 이제동 조금만 더 건너면 아홉 시에요.
네. 이렇게 되면 이, 예, 이제동 선수에게 좀 암울한 건 전장 선택을 열한 시 앞마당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이제 아홉 시로 갈 수도 없습니다. 왜냐, 열한 시 앞마당을 지켜야 되니까. 근데 그러다 보면 이 science vessel의 이레디에게 계속 피해만 누적이 되는 게 문제입니다.
네. 자, 오히려 넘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넘어서 마사지다 열한 시 앞마당에서 내 땅이니까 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다.
Defiler 찾는 거죠, Defiler!
네.
Defiler!
뒷발로 오고 있어요, 지금.
이야, 네, 빨리 투어.
나온 병력들은 다 죽을 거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 vessel이 계속 추가되면서 lurker만 죽여주고 그리고 예, 마린 메딕이 돌진해야 됩니다. 오!
어, 근데 vessel이, 아무리 vessel을 삼 vessel씩 모인다고 하더라도 plague에 동시에도 떨어지면 안 됩니다.
어어어.
아홉 시에도 싸우면 안 됩니다. 이영호 열한 시에도 싸워야 돼요, 이영호는요.
와.
여기를 못 지키나요?
네.
네, 일단은 지켜낼 만한 그림이긴 합니다. 야, 이거 진짜 끝내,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아, 근데 여기서 일단 히드라가 살아남았고요. 계속 병력을 가고 있어요.
네, 마인을 추가면에 못 끊으면 이거 진짜 이거 이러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조심해야 돼요.
속도는 더, 더 빠릅니다, 이제동이요. 아, 다세병력.
우와.
야, 이번에는 지금 defiler 그 중앙에서 이동을 그러면 열한 시 앞마당도 돌아다니거든요.
아니, 뭐. 네. 진짜 어떻게 이런 식으로까지 경기할 수가 있죠?
네. Defiler, defiler 잡아야, defiler 잡아야 돼요.
와.
Vessel 쪽으로 plague 꽂히면 치즈나 다름없습니다, 지금.
네. 조합을 상대도 안 되는 bionic에게 말도 안 되는 멀티태스킹과 속도로
네. 더, 더 던지려면 앞마당 들었어, 앞마당 들었습니다.
이걸 들게 만드나요, 이제동 선수!
계속 아, 앞마당 들었어, 앞마당 들었어요. 아, 네.
command! 이거
앞마당 들으면 vessel도 가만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요.
네, 어, 진짜. 예, 열한 시 앞마당 깨면서 이 command라도 살려야 됩니다.
네. 열한 시 앞마당을 지켜야 돼요, 열한 시 앞마당 지, 하는 게 뭡니까, 열한 시 앞마당 저. 어쩔 수 없이 앞마당 포기하고 뒷마당도 버티고 있어요.
네. 이거, 이제동
와,
아, 마린 하나가
선수가,
깼네요.
어떡합니까?
예.
예.
메딕 열 마리 마린 하나가 열한 시 어택하면 그게 어택입니까? 도망간 거지.
병력이 잔뜩 왔는데 메딕밖에 없어요, 진짜.
네, 이건 이제동 선수가 경기 거의 잡았습니다.
예.
아, 선 넘어가.
집중해. 균형이 깨져버린 거죠.
네. 자, 그래도 마지막 이영호 선수. 지금 자원 캐는 거는 아홉 시 뒤에 미네랄 쪽밖에 없거든요.
네. 정말 속도를 따라갈 수 없는, 예, 상대방 테란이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운영으로 지금 경기의 승기를 거의 잡아가고 있어요.
에스씨비라도, 아, 이영호 손 뗐어요. 이영호 손 뗐어요. 아, 이영호 왼쪽 손 뗐습니다. 이영호가 손 뗐어서 거의 던지는 듯한 느낌이네요.
네.
지지네요.
예, 이건 거의 지지예요.
아, 이영호 어떡하라는 얘기입니까? 이영호
체제.
지지!
체제.